이천이십오 년도 한국기독교장로회 제백십 회 총회가 어, 구월 말에 어, 홍천 어, 그 파크 산골짜기에서 열렸습니다. 저는 총대는 아니지만 어, 총회장 경력이기 때문에 은권회원으로서 부름받아서 어, 갔습니다. 이제 여러 현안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오늘 우리 장로교회, 교회가 이 한국의 서민족 속에 이 한국 기독교 백사십 년에 좀 돌아보면 내다보면 어떻게 무슨 일을 해야 될 것인가. 예, 하지만 이런 이단이 극, 이단 극성스럽게 내란을 평정하고 새롭게 출발한 이 마당에 교회 신앙 고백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렇게 점검하면서 하는 그런 심정으로 갔습니다. 특별히 사 년을 한국신학대학, 한신대학교 총장으로 역임한 강성형 총장이 다시 연임한다는 그런 저기 내정 있기 때문에 이 한 사람에게 팔 년을 맡겨도 되느냐 그런 생각도 하면서, 그래도 신앙 고백이 확실하고 꿈이 확실하다면 맡겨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으로 어, 갔습니다. 근데 막상 그 총장 인준 때 에, 깜짝 놀랐어요. 인준 절차에. 지금까지 역대 그런 일이 없었는데 총장 인준 때 뭐 질문도 받지 않고 토의도 하지 않아요. 본래 찬성 쪽 얘기도 듣고 반대쪽 얘기도 듣고, 그래서 논의를 하는 중에 에, 저기 표결 가부 묻고 그래서 하는데 뭐 질문도 안 토의도 없이 못한대. 아마 그 어, 늦게 들으니까 총장, 어, 이사장, 총무, 총회장, 이 뭐 사자회담 같은 것이 있어서 이번에 그렇게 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 말 들으니까 총무에 대한 어, 사랑과 존경심이 없어지고 총장에 대한 사랑과 존경심이 막 무너지는 것 같은 너무 실망이 있었습니다. 하여튼 그런 방식으로 밀어붙이는데 뭐, 뭐, 뭐 아무리 고함질도 안 되니까 그래서 중간에 나와버렸는데 차 안에 오면서 너무 억울하고 원통해서 막 눈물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격한 쪽으로 이렇게 막 총회 해보여다 글을 썼더니만 <laughs> 너무 격하다고 받아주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장, 뭐 한 삼십 분간 막 이렇게 이게 역사를 회고하면서 썼더니 저기 유튜브 했는데 뭐 그것도 뭐, 뭐 너무 서론이 길고 핵심이 뭐 약해진 것 같아서 그래서 다시 이와 같이 좀 다시 좀 정리해서 핵심을 말씀드리고자 다시 이렇게 유튜브 열었습니다.
이제 총, 총장이 이제 한신대학교 총장이지만 사실상 신학적인 이런 데 좀 관심을 기울여 신학, 어, 총장은 반드시 신학자, 목사 신학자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장정신, 한신, 한신대학, 한, 한신 신학정신, 신학성, 신학정신을 충분히 살리면서 예, 대학교를 경영하라는 그런 뜻으로 이제 하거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이분이 이제 신학대학, 한신대학교를 섬기면서 신학대학이 약해졌어요. 신학교가 약해졌는데 약해진 이유는 인구, 이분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고 교회 인구 절벽과 교회 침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이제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 연세대학교 종합대학 같은 데도 신학과가 있고 또 모든 교단 설립에 이 신학교가, 신학과가 있는데 우리는 이 교양학부 같이 인문과학, 융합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학생을 모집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학년 때 가서 이제 신학과를 분류해서 하는 모양인데 입학, 입학부터가 신학, 신학교의 어떤 그 열의가 없는 것 같은 느낌 들어요. 그리고 이제 신학생, 신학생이 작으니까 그런데, 어, 교수진이 약해요. 너댓 명밖에 되지 않아요. 교수진이 약하고 또, 그, 또 이게 그러니까 예산도 약하고, 어, 신학대학의 내용과 성격을 규정하는 건 교수거든요. 교수진이 약하면 안 되는 거예요. 신학하지 말자는 거예요. 그 신학하는, 그래서 교수진을 보강하고 그러기 위해서 예산을 세우고 신학 화이팅 해야 되는데 열두 제자라도 제대로 키워내자, 내야 내야 되거든요. 그 신학하는 열망, 열정이 막 가득해야 되는데 이게 보이지 않아요. 한 신학교 재산은 다 가지고 가가지고는 종합대학만 일으키려고 하고 신학은 약하니까 너무, 너무 실망이 돼요. 그래서 음, 좀 신학을 일으켜 보려고 했는데, 일으켜야 된다는 생각인데, 음, 이게 안 되니까 뭐 앞으로, 뭐 앞으로 사 년 앞으로 더 하고, 근데 이게 지금 한국 분위기는 뭐 이단들이 극성이고 전광훈, 손현보 같은 세력이 극성이고 여기에 대해서 모든 보수 정통주의 이런 분들이 약, 뭐 미온적이고 그 이런 이단 규정에 대해서 미온적이고 뭐 통일교, 신천지, 뭐 이 전광훈 세력, 아스팔트 이 뭐 세력, 태극기 세력들이 설치고 보수적인 기독교는 무능하고 있어도 무능해요.
어, 심지어 계엄령, 윤석열 계엄령을 지지하는 쪽으로 교회가 기울어지는, 윤석열 계엄령을 계몽령이라 하면서 이 윤석열도 나쁘지만 무슨 뭐 민주세력도 나쁘다는 이런 식으로 양비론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 보수 기독교가 어, 기독교가 있지만 이 종이 호랑이 같은 그런 기독교 같이 이렇게 된 마당에 백사십 년 한국 기독교를 내 돌아볼 때 너무 초창기에 비해서 처음 사랑에 비해서 너무 지금 교, 교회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어, 독일 어, 히틀러가 등장한 것은 독일 연방교회 때문에 그러지 않습니까? 그때 연방교회를 공격해서 어, 바벨, 어, 저기 바르멘 선언하면서 어, 본회퍼, 어, 칼바르트 같은 분들이 예, 고백교회를 선언하면서 우리의 주는 히틀러가 아니라 우리의 주는 그리스도도 하면서 에, 정말 신학운동으로 이 차 대전 이후에 모든 악한 걸 평정하고 출발했는데, 지금이야말로 이게 보수 기독교가 약화된 마당에 그또 이단들이 극성이고 에, 이 내란을 일으킨 이 세력들이 더구나 이, 이 어떤 반성할 줄 모르는 극성인 마당에, 이단들이 극성인 마당에 정말 우리 신학이 살아야 되는데 우리 신학이 약해, 약해졌다는 거. 어, 이게 약하면 이 뭐 인구절벽 교회 침체기 때문에 약했다 할지라도 약하면 여기에 대해서 교수진도 보강하고 어, 학생 전, 전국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이 K 문화시대 전 세계적으로 신학생을 모집하려고 애써야 되고 이걸 위해서 많이 돈도 써야 되고 애써야 되는데 종합대학은 저런데 신학이 약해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신학을 살리는 어떤 그런 문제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연구하고 이걸 보고하고 토의하고 주문, 주문하고 밀어붙이고 토의하고 눈물겨운 토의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냥 이거 머무르면서 나가는데 어, 너무너무 또 뭐 보수, 이게 지금 신학 교역자 수급이 안 되는데 막 교역자 수급에 자신 있는 것처럼 거짓말하면서까지 뭐 득표하려는 게 보니까 너무 거북스러워요. 음, 어떻게 하든 신학을 살려야 됩니다. 음, 우리 신학은 이, 에, 우리 신학은 이 보수적인 이 정통주의 이 풍토에서 어, 독일 바르멘 선언이 천구백삼십사 년이면 천구백삼십구 년에 사, 오 년 뒤에 그 바르멘 정신으로 고백교회 정신, 독일 고백교회 정신으로 또 정, 어, 신정통 진보 신학 경향으로 이게 출발했는데 이 신학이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새가 두 날개로 날듯이 보수와 진보 두 날개로 나는 날아야 돼요. 그래서 한국 기독교가 살고 한국 기독교가 삶으로 이 사회와 민족이 개인 영혼과 사회권으로 사는데 아, 이 진보 신학이 한쪽 날개는 진보 신학이 약해지다는 일종의 민족의 재앙이고 기독교의 한국 기독교의 재앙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든지 진보 신학을 살려내야 되겠는데 아, 너무 약한 것 같아서 너무 참 걱정이 돼요. 신학이, 신학을 살리는 신학의 내용을 알고 신학을 살리는 이것이 정말, 정말로 에, 극과제인데 이것이 안 되고 있습니다. 어, 우리 신학은 어, 성경을 문자로 보지 않고 문, 어, 문자로 보지 않고 문맥으로 보고요. 또 이 우리 신학은 어, 뭐, 신, 뭐 정치 종교 분리가 아니고 아니고 어, 시편 백삼 편의 십구 절에 있는 것처럼 만유를 통치하신 하나님, 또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있는 것처럼 하늘 땅의 모든 권세를 받으신 어, 우리 주님께서 세상 정, 성경 전체에 계신 주님께서 성경 전체 복음을 전체 사회, 정치, 경제, 교육, 사회, 문화, 주변 전체 영역에 적용하고 세상 전체를 구원하는 그리스도 왕권 통치로, 아니 그리스도께서 모든 영역이, 그리스도께서 구원할 영역이 따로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전체, 전체 세상을 구원하려는 이런 어떤 성경 전체 복음을 전체 저 세상에 적용해서 개인 영혼 구원보다 사회구원 전체 구원을 구원하는 이런 그 신학인데, 더구나 이 한국의 이 보수적인 풍토, 이 군사 독재 정권 지나고 다시 군사 독재 정권 같은 우익 세력들이 득세하는 이 마당에 어, 어, 아스팔트 저런 이 세력들이 등장, 여기에 대해서 보수 기독교가 직간접적으로 지원을 하고, 또 이 이단 통일교 뭐 신천 이단들이 극성하는 이 마당에 아, 우리 신학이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우리 신학이 죽는다는 것은요, 이거, 이거 일종의 재앙입니다. 새가, 새가 두 날개로 날려야 되듯이 신학이 보수 진보 두 날개 다 한번 진보 신학이 날개가 부러진다는 말은요, 신학이, 신학이 약해진단 말이고 한국 기독교가 이상이 있단 말이에요. 한국 기독교의 손실이고 한국 민족의 손실입니다. 정치, 경제, 교육, 사회, 문화, 재반 영역에 하나님께서 일하신데 그 하나님께서 일하신 거기에 정치 봉사하고 경제 봉사하고 교육 봉사하고 문화 봉사하고 또 이 이 모든 이 세상 속에 이 그리스도 정신을, 그리스도 정신을, 서구 기독교, 서구 문명을 기독교 문명이라 하지 않습니까? 한국 문화를, 한국 문화와 한국 문화를 중심한 이 동양, 그리고 이 앞으로, 앞으로 이 태평양 문화권 시대에 한국이 일어나는데 기독교의 정신으로 예수 정신으로 일어나게 하는 이런 일을 해서 정말 신학이 살아야 되는데, 아, 신학이 약화된다는 것은, 신학교 문 닫는 것은 신학생이 없다는 말은 이 재앙이에요.
이걸 좀 가르치기 위해서 예산도 세우고 교수도 제대로 보강하고 제대로 신학운동을, 신학, 신학생 운동을 신학, 제대로 하자는 운동. 이런 운동을 뭐, 뭐 어떤 사람은 신학, <laughs> 신학을 해봤자 신학하면 안 된다, 교회 안 된다 하는데 저는 아니에요. 우리 저기 신학을 가르친 뭐 정경원, 박봉남, 문익환, 문동환, 뭐 김정준 이런 분들이 저희다 주문하는 거는 목회, 그냥 목회가 아니라 신학적인 목회를 하는 거예요. 저는 정말 신학, 정말 제대로 신학을 배워가지고 신학적인 목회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신학적인 목회를 함으로써 정말 땅 백 평 낡은 흙벽돌 건물이 팔천 평, 삼천 평 건물로 일어났고요. 교인들 수십 명이 수천 명 교회로 일어났어요. 그리고 이 평신도들이, 평신도 목사의 설교가 세치협으로만 아니라 목사의 설교가 모든 뭐 이, 이, 이 평신도 활동으로 뭐 이런 뭐 연극, 영화, 음악, 뭐 스포츠, 또 뭐 민주화 운동, 교육 정상 운동 이런 거를 막 이, 막 이 세화, 세상 속에 평신도 막 뛰도록 하는 이런 어떤 신학이 있어요. 아, 그래서 뭐 전, 원주 강원도에 이 경상도시가 아니라 강원도에 강, 우리는 기독교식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어, 민주화 운동, 인권 운동, 어, 사회공헌 운동에 어, 적극적으로 해서 난 이 세상 전체 판도도 바꿔놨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럼으로써 교회가 되는 거예요. 교회가 부흥되고, 교회가 부흥되면 세상이 변화되는 거예요. 그, 그런, 그런, 그런 경험을 하면서 정말 신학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제, 제가 육십육 년도 입학인데 그때 이해학, 이, 이영일 이런 분들이 다른 신학교에서 전학을 왔어요. 전학 온 이유가 우리 신학이 살아있다는 이걸 보고, 신학이 희망이 있다는 걸 보고, 신학으로도 세상이 변, 세상을 살릴 수 있다는 이걸 보고, 개인 영혼과 사회공헌이 가능하다 이, 이 신학을 보고, 이런 진보 신학을 보고 왔거든요. 이영일 목사 졸업하고 이제 알찬 목회를 자일 뿐만 아니라 이해학 목사는 박형규 목사의 지원을 받아가지고 성남 주민교회를 개척했는데 이 주민교회의 어떤 개인 영혼과 사회공헌의 운동으로 인하여 그때 시민운동에 몸을 앓고 있던 이재명이라는 분이 와가지고 거기 성남 주민교회에서 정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됐는데 대통령이 되고 난 다음에 대통령 되기 전, 전, 전날 전야제 그 예배를요 성남 주민교회에서 드렸다고요. 그러니까 신학이 살면 어, 개인이 살고 가정이 살고요, 사회와 민족이 살고 교회가 부흥됩니다. 백사십 년 전에 뿌렸던 기독교가 오늘 이렇게 이 정말 이 시대에 에, 사회구원 쪽으로 이게 예, 잡히게 에, 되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한국신학대학원, 옛날 한신대학의 그 신학운동이 제대로 일어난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저는 그런 뜻에서 어, 정말로, 정말로 이, 이렇게 넘어갔지만 정말 강성형 총장이 또 정부 교회와 손잡고 어떻게 하는지 신학운동을 제대로 키우고 제대로 교수진을 제대로 확보하고 예산도 제대로 세워가지고 다시 신학 부흥운동을 마지막으로 이 시대 마지막 이 종말이 진도 징조가 짙은 이때 마지막 신학, 신학 부흥운동을 신학교와 신학대학원을 중심에서 마지막 강력한 신학 부흥운동을 일으키는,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신학부, 신학, 한국신학, 한신대학교의 내용이 신학이에요. 신학교예요. 한신대학교의 내용이 신학을 제대로 일으켜서 뜻있는 종합대학교. 그러면서 이 대학교를 중심으로 많은 인재를 양성하고 많은 운동을 일으키면서 이 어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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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인간 만능 시대, 과학기술만, 인간만, 왕권만, 경제만능, 과학기술만, 이 시대에 정말로 주, 이, 그래서 이, 이 문화가 발전하지만 토인반 문화처럼 발전한 인자를 안고 발전해요. 발전한 인자가 이게 이 죄악적인 거거든요. 이 죄악적인 이 모든 것을 이 극복해가면서 이 한국 사회와 민족 속에, 이 세계사 속에 정말 K문화 시대, 정말 문화의 내용이 종교니까 K문화 시대의 어떤 신학적인 이 막 바람을 집어넣어서 이 사회 구원, 개인용과 이 국가민족 구원에 그래서 무슨 공헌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운동이 일어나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어, 신학이, 한국신학대학 운동, 한국신학, 하, 송창근 김재준에 의해서 시작된 이 신학이 도도히 살아있어야 된다. 이것이 사는 것이 하늘 뜻이다. 이걸 위해서는 마지막으로, 우리 시대 마지막으로 신학운동을, 신학을 제대로 익히는 이 운동을 해야 된다. 이것을 강력히 주장하려고 했는데 그게 안 돼서 이렇게 주장합니다. 어, 우리 시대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어서 신학교를 섬기는 분들, 또 총회를 섬기는 분들, 어, 또 모든 이 세상, 이 세상 목회자들이 총궐기해서 한신대학에서 시작된 이 신학을 살리는 운동을, 진보 신학을 살리는 운동에 가다, 적극 가담하는 그런 교회, 그런 목사, 그런 깨어있는 신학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